최고의 조합이라는 두 개가 나왔네요. 벙커를 되는 대로 계속 지어야겠다. 케리건님이 가스만 많이 캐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네네. 아, 예. 예, 예. 시키면 해야죠. 예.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우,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없나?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예, 대장님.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라자. 가자. 예, 네. 예. 그렇게 하죠. 시키면 해야죠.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아, 예. 계속하세요. 가자. 라자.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깜짝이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네. 예. 뭔 일 있어요? 네. 깜짝이야. 예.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가고 있어요. 난 복종한다. 야, 야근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계속하세요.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예, 알았다고요. 네, 시키면 해야죠. 아, 예. 있어요. 가자. 네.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이씨고. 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감염이 2배면 힘도 2배야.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안 그래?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먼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예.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뭔 일 있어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뭔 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예? 야, 야근이다.
격식 차릴 거 없어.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적과 마주쳤다.
광물이 부족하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대장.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착륙 지점을 방해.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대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예, 예. 그렇게 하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예.
네네. 시키면 해야죠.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아, 예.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즐길 준비가 되었게.
뭔 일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하죠. 네. 야, 야근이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에이, 깜짝이야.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네. 예, 예, 알았다고요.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예, 예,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물들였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기꺼이 이끌어 주십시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돌입했다.
하고 있어요. 좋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격식 차릴 거 없어.
난
너의 저 먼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너의 전투에 발톱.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알겠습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가고 있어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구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죠. 네네. 가고 있어요. 가자. 네. 예, 대장님. 라자. 마음대로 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가자. 갑니다. 야, 야근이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전투 즐길 준비가 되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알렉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변이 완료. 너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이 기절했다.
가자.
지금 쳐라!
예, 알았다고요.
알렉스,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너의 전투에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야, 야근이다. 하세요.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있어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어우, 귀찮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